안녕하세요, 만딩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마마마 콜라보 이벤트 마녀의 결계 애매하게 중급이네요. 뭐 하여튼 유닛은 되게 많이 나오고 고양이 큐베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얻으러 가보죠. 어이구, 이거 이 지도는 뭐지? 처음 보는 맵인데 편성은 speedrun으로 구경하면은 뭐 끝나겠죠? 중급인데 뭐. 잠깐 출격 제한이 걸려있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갈게요. 죄송합니다. 출격 제한이 걸려있는데 다 나갈 수 있었던 것처럼 보이는데 뭐였지? 출격 가능한 캐릭터 조건, 베베 이외의 캐릭터 뭐 이런 게 다 있지? 특이하군요. 베베는 왜? 어우, 여기 아주 괜찮은 동네인 것 같은데? 아, 얘가 베베 아닌가? 본인과 본인은 싸울 수 없도록 그렇게 디자인돼 있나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교통사고로 사망하셨다고 합니다. 오잉? 저게 뭐야? 모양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무슨 만화에 나오는 캐릭터인가 봐요. 무슨 초콜릿 집 같은 헨젤과 그레텔 같은 느낌이었는데 과자의 마녀 고난도, 중급과 고난도 뭐 별거 없겠네. 큐베를 무조건 주는 건가 아니면 이것도 확률인가? 확률이라면 별 1, 2, 3 있겠죠? 뭐 아무도 안 나오냐? 얼마나 센 놈일까? 일단 속성은 별로 없어 보이죠? 흰적이면 뭐 흑탄양한테 죽었지 뭐. 공격을 해봤자 오, 한 방에 죽여? 센데? 오, 세네. 사거리는 뭐 그렇게 길진 않은 것 같고요. 아닌가? 좀 긴가? 기네. 겁나 기네. 겁나 길군요. 언젠가 이길 것 같긴 한데 덱을 짜야겠다. 이거 이렇게 맞고 때리고 맞고 때리고 작강도 쳐내가지고 언제 이겨. 하루 종일 걸리겠네. 자, 이걸로 돈을 한 2배로 벌어볼까? 한 대 때리자, 한 대. 한 대요. 두 대 못 때리죠? 다 죽었죠? 한심하기 이를 데 없군요. 사거리가 얼마나 될까, 쟤. 하여튼 좀 멀리서 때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350은 확실히 다 넘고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사거리가 짧네. 지금 보니까. 사거리 테스트를 위해서 쿠베란이 나가야 되나?
쿠베란이 나가면 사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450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할 수 있잖아. 사거리 테스트용 하나 나가주도록 하죠. 아니, 극난도도 아닌데 고난도에서 이렇게 버벅거린다고? 근데 뭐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 덱 상황이. 해치웠나? 아니, 이런 히트백이 2라면 여지껏 때린 만큼 또 때려야 된다는 얘긴데? 못 해치웠나? 450은 안 되나 보군요. 그쵸? 그러니까 쿠베란이 아직도 살아있지. 다가온다. 쿠베란 바이바이. 하여튼 뭐 거리 450 이상 되는 애들 대충 넣으면은 뭐 대충 편안하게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진짜 대단한 삽질이다. 모르면 그럴 수 있죠. 흑탄양이 그나마 제일 많이 때릴 수 있겠죠? 딜탱이니까. 웬만하면 딜탱 메타가 먹히는데 잘 안 먹히네. 맨 처음에 보니까 좀 신선한 이미지 같은 느낌이 들다가, 아, 얘가 뒤에, 얘가 매달려있네. 베베가 매달려있네. 베베 맞죠, 쟤? 그걸 지금 봤어요? 입에서 이렇게 나오는 괴물 같은 애구나. 본체구나, 본체. 저건 인형, 몸에 숨겨져 있는 인형 몸에 숨어서 사는 애구나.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오케이. 한참 걸리긴 했지만 깨긴 깼다. 고난도니까. 아니, 이걸로 딜탱 메타를 한다고? 이 캐릭터들로? 어쨌든 혹시 캐릭터를 안 주면 계속 깨야 되는 거죠? 어디 보자. 2성, 3성 계속 있네. 덱 짜서 들어가죠. 종종 획득할 수 있는데 안 줬단 말이야? 어젠 한 방에 주더니만. 복사해가지고 여기다 넣고, 사거리가 길어야 돼. 아니면은 성부? 이거 뭐야? 여기다 붙여넣는데? 뭘 복사한 거야 도대체? 얘라 모르겠다. 여기서 다시 짜죠 뭐. 사거리 긴 원범 총출동? 아니면 그냥 사거리 긴 애들 총출동? 아, 데미지가 좀 세고 레벨을 많이 높인 애들, 이런 애들 나가야 되는데 레벨 40짜리. 빨리 죽여야지. 또 버벅거리면 안 되잖아요. 오르타는 나갔다가 아까 개 털렸고.
가네샤, 길가메시 390인데 괜찮을까요? 일단 넣어보고. 400. 그리고 아까 보니까 냥돌이가 있으면 좋겠더라고. 검은 적이랑 천사가 나오잖아요. 냥돌이. 그리고 벽. 이 정도면 됐겠지. 원범 존망게임이란 것이 이런 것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전형적인 케이스군요. 하나면 충분할까? 과자의 마녀. 과자의 마녀였어 얘가? 공부 이상한 걸로 공격하네. 좀 뭐지? 꿀벌도 아니고? 뭐 어쨌든 아까는 공격하는 걸 못 봤는데 이번엔 볼 수가 있었네요. 자, 사거리가 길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길가메시 한번 나가볼게요. 때릴 수 있나 없는지. 잠깐, 400이랑 450은 다르잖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쿠비란 450이 안 맞는다는 걸 확인했을 뿐 이거 400짜리도 안 맞으면 매우 곤란한데 사거리 긴 놈 조금 더 긴 놈 섞어봐야겠다. 이거는 제가 약해서 그런 건지 안 맞는 건지 잘 모르잖아. 에이, 모르겠다. 그냥 갑시다. 몰라 몰라. 안 맞겠지 뭐. 이번에 맞으면은 조금씩 조금씩 교체하죠 뭐 그 다음부터. 사거리가 얼마일까? 몸으로 체험하는 사거리를 몸으로 알아보자 뭐 이런 컨셉이죠. 얘 어차피 한 방에 가는데 좀 싼 걸 데려왔어야 되나? 아니구나. 얘한텐 견뎌야지. 살몽이는 견뎌야지. 뭐야, 지나갔어? 허무하게 그쳤군요. 얘는 사거리 좀 많이 기니까 얘는 좀 도움이 되겠지. 자, 길가메시 안 맞네. 아니면 몸으로 버티는 건가 지금? 어쨌든 충분하죠 그럼? 안 맞았으면 됐지 뭐. 이것이 원범이라는 것이다 이놈아. 원범 초만 게임의 위력을 보여주지. 빵야. 전매? 돈이 엄청 많이 들어오진 않네요.
좀 뒤로 가보실래요? 불안하니까. 아이고, 이번엔 또 왜 천둥포야? 아까는 캐논포더니 여기저기 이상한 대포가 장착이 돼 있네. 자, 이제 뭐 끝났다고 볼 수 있죠. 사거리 딱 들어오네. 사거리가 하여튼 390이 안 돼, 390은 안 되는 것 같아. 350보다는 길고 한 375? 380? 뭐 이런 느낌? 약간 애매한 사거리긴 한데, 쿠비란 형태를 2단으로 데리고 와가지고 밀어붙이면은 정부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리고 얘를 멈춰놓고 펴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뭐 기타 등등 여러가지 생각이 나긴 하는데, 멈추나 안 멈추나 어차피 일방적으로 펴는 건 마찬가지고, 어떻게 더 깔끔하게 깨는 방법 없나? 몸은 되게 단단하네요. 가네샤 왜 맞아? 가네샤 사거리 400이잖아. 왜 맞아? 아, 걸어 들어오는구나. 걸어 들어왔구나. 그걸 몰랐네. 그러면은 길가메시가 먼저 사망했어야 되는데, 길가메시 사망한 것 같죠? 가네샤가 맞았으면 더 짧은 놈 죽어야지. 오케이. 390짜리는 살짝 불안하긴 한데 뭐 어차피 안 맞으니까 고기 좀 잘 써주죠 뭐. 메탈 놔야겠다. 어차피 한 방 죽는데. 그리고 쿠비란을 밀기 형태로 정도 하면은 뭐 편안하게 펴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고난도 치고는 되게 질기군요. 패턴은 단조로운데 되게 질겨. 자, 이번엔 주겠지. 종종 준다고 했는데. 종종 뭘 준다는 거야 도대체? 종종 통조림을 준다는 것인가? 그러면 더 개꿀이긴 한데. 헤헤이, 여기까지 와버렸어. 자, 일단 경험한 바에 의하면 이렇게 바꾸는 게 더 낫다. 그 외에는 뭐 바꿀 거 별로 없겠죠? 아, 요거 쿠비란 파사란. 한 바퀴 다 돌아도 안 주나? 그건 좀 너무하는 거 아님? 일단 얘는 한 방에 죽는 애였던 것 같고, 저 벌도 별로 세진 않군요. 중급이라서 그런지. 한 방에 안 죽는데? 한 방에 죽었고. 그래도 맞으면 좀 공업되는 애. 그런 애들이 나가는 게 조금이라도 더 이득이 되지 않을까? 근데 중급이라서 어차피 맞을 일이 없구나. 아, 양돌이가 패 죽이는 분위기구나 지금. 그 정도는 아닌가? 그 정도는 아니네요. 자, 그 다음 원범 누가 나갈까요? 성을 부실 수 있어. 맞아, 맞아. 이 다음 판은 성부로 가자. 아, 근데 이게 마지막인데 그냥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노가다하기 싫은데? 얘가 나가면 조금 더 라인으로 오래 버텨줄 수, 체력 24만? 성부로 금방 끝나는 각인데? 그런 각 아닌가요? 아니면 말고. 요번에도 아니야, 여기는 좀 안전하게 사거리 제일 긴 놈부터 시작해볼까요? 쟤는 다 죽었고 빵야. 사거리 길고 데미지도 그럭저럭인 놈들 쭉쭉 갑시다. 찍으면 다 죽는 거고, 사거리가 좀 짧아서 불안하긴 하지만 일단 내보내봅시다. 오케이, 메탈 가져오길 잘했네. 편안. 편안하죠, 이 정도면? 자, 오다가 다 죽었고, 이제 쿠비란을 이용해서 밀기 전에 가네시 하나 뽑아놓고, 이제 쿠비란을 이용해서 밀어보자 이 말이죠. 근데 돈이 별로 안 생기네. 입에서 기어나온 것 치곤 되게 얼굴이 귀엽게 생겨가지고 뭐 그렇게 혐오스럽진 않네. 자, 약간 풍선 부는 느낌이죠? 커다란 게 입에 물려 있으니까 풍선인 것 같아요. 이 앞에 있는 애들은 원범 사이로 기어 들어왔어. 하지만 쿠비란이 다시 밀어낼 수 있다 이 말이야. 양돌이도 뽑고 뭐 다 뽑아도 되겠네. 돈 남아돈다. 물론 양돌이가 한 대 때릴지 못 때릴지 모르겠는데 돈이 남아돌기 때문에 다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쿠비란 헛방질 나이스.
많이 밀어붙이긴 했다 그래도. 성부는 못 가고 패 죽이겠네. 안 밀려? 안 밀리는 것 같죠? 그렇네. 잘못 본 게 아니라면 파동에 분명히 안 밀렸던 것 같아요. 안 밀리네. 밀기 방지네. 그런 특성이 있었구만. 별 쓰잘데기 없는 특성을 가지고 있네. 원거리에서 밀 수 있는 애가 쿠비란밖에 없을 텐데. 하여튼 안 밀린다. 멈추지도 않고 뭐 그런 식인가? 매제 안 걸리는 친구인가? 그거는 뭐 알아볼 길이 없기를 바랄게요. 별로 또 하고 싶진 않거든요. 야, 많이 했다. 판도 단조롭고 이 정도면 많이 했잖아. 이제 주세요. 그냥 큐베 주세요. 큐베. 베베랑 큐베랑 무슨 친구 정령 뭐 이런 건가? 둘 다 별로 착하게 생기진 않았어요. 끝. 이게 바로 원범 갓흥겜. 원범만 나가면 게임이 편해진 아주 갓겜입니다. 꼭 원범이라서 그런 건 아니지만 이번 판은 잡몹 들어오는 걸 원범이 막아주기도 하고. 안 주네? 안 줘? 무슨 미션 있어? 환장하겠네? 노가다를 좀 해보죠. 왜 안 주는 걸까요? 종종 준다는 걸 기준으로 해도 몇 판을 했어 벌써. 끝까지 밀어붙여 놓고 안 되는구나. 안 돼. 쟤 누가 제일 데미지가 세니? 얘네들은 변환할 때도 여전히 세고, 쟤를 잡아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좀 공업이 되는 위주로 꺼내야 되나? 이거 한 방에 죽진 않겠죠? 별 하나인데. 특급 가져올 걸 그랬나? 돈 두 배로 벌면 조금 더 애들 빨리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 다음 친구는 멈추긴 하잖아, 생각해보니까. 대포 맞고. 밀리지만 않네. 왜 안 밀리게 만들어놨죠? 쓰잘데기 없이. 밀어서 성부할 수 있는 캐릭터가 신양 이퍼? 그런 것 때문에 그런가? 딱히 의미 없어 보이는데. 하여튼 죽여야 되잖아. 그래서 귀찮게. 말랑말랑하네. 흑수가 있으면 엄청 빨리 깨겠군요. 사거리 때문에 흑사냥이 못 때리니까. 타냥이 맞고 몇 대 때리긴 하는데. 그냥 멈춰놓고, 멈추기가 뭐 딱히 크게 도움이 안 돼가지고. 오케이, 끝났어. 아, 이거 강무 데려올걸. 성 빨리 부시게. 아닌가? 24만이니까 뭐 딱히 그렇게 급한 건 아닌가? 18만. 주먹 떨어지고 나면 안 보여. 네, 가네샤 가리고 있죠? 이래서 가네샤를 안 좋아해. 성체력이 안 보인다고. 와, 진짜 안 주네? 이거 편집 각인가? 편집 각인가 이것은? 사거리 450 정도 되는 데미지 더 센 놈을 데려와야 되나? 원범만 너무 데려와서 오래 걸리나 싸우는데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군요. 좀 더 오래 싸울 생각을 하게 되네. 이거 그냥 한 번에 끝날 줄 알고 별 생각 없었는데 겁나 오래 싸우게 되네요. 이걸 왜 이렇게 오래 하고 있지? 이렇게 여러 번 할 줄 몰랐어요. 금방 끝날 줄 알았지. 왜 이렇게 오래 싸우게 되는 것인가? 빨리 주세요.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응? 그거 왜 혼자 꽁쳐놨어? 우리한테 나눠줘야지. 몇 번을 하게 만드는 것이야? 종종 준다며 종종. 종종의 개념은 몇 프로인가? 한 3, 40%는 돼야지 종종 아니겠어요? 종종? 벌써 4번 했다고? 25%도 안 돼. 아, 데미지 더 센 놈이 필요해. 원범은 데미지가 좀 약하잖아요. 유효타율이 높은 대신. 좀 데미지 더 센 놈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안 죽어. 죽는데 오래 걸려.
빨리빨리 죽어라. 귀찮다. 뭐 아무거나 쏘고, 마음이 급하다 뭐 이런 뜻의 반증이죠. 빨리 가자고 이제. 두들기기 시작했고, 뭐 아까보다 더 빨리 깬 느낌인데? 느낌만 그런가? 어휴, 안 하려고 그랬잖아. 고양이 큐베 획득. 고양이 큐베는 어딨나? 아, 지금은 이쯤? 귀여운 동물 가죽을 쓴 냉혹한 고양이. 냉혹한 고양이였구나. 가끔씩 살아남는다. 좋은데? 아, 얘가 고기구나, 고기. 고기가 두 종류 형태로 돼 있는 고기구나. 얘 고기 스펙이 어떻게 되더라? 일단 탱크 큐베. 미션은 통조림 캐시백이면 좋고, 모양은 여기서 볼까요? 어딨어? 레어 뒤쯤 있는 거 아니었나? 여기 있네. 요렇게 생겼군요. 손이야, 발이야, 귀야, 뭐야 저건. 가끔씩 살아남는 고기면 엄청 좋은 거 아닌가? 체력이, 저번에 봤더니 체력이 절반밖에 안 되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쓸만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거 어디서 써보냐? 챌린지 배틀에서 써봐야지 뭐 어디서 써봐. 뭐 나름 쓸만한 것 같은데요, 의외로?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탱크부터 써볼까요? 고양이부터 써보죠. 두 개 다 써볼게요. 두 개가 좀 다르니까. 90원. 90원. 비싸네. 좀 비싸. 자, 체력이 1700. DPS 109. 살아남을 확률이 40%. 40%면 괜찮은 거 아닌가? 75원인데 90원. 살아남을 확률 40%. 괜찮을 것 같은데요? 고양이 대용으로? 살아남으면 엄청난 이득이잖아. 탱크 형태는 체력이 6800밖에 안 돼서 좀 쓰기가 그렇고, 값도 150원 똑같다면. 이거 고양이 형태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살아남는 데잖아. 얼마나 좋아. 살아남는 걸 보고 싶다. 캥거루한테는 안 죽는다. 살아남았다. 살아남았다. 죽었다. 캥거루랑 자강두천하고 있네요. DPS가 109. 자강두천 할만하네. 대광병만 나갔어도 이겼을 듯? 캥거루를 이기나 못 이기나 그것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람쥐를 이기는 걸 확인했는데 캥거루는 거대한 벽이군요. 공격은 하고 있냐? 공격은 하고 있군요. 캥거루 엔딩? 아무리 고기래지만 캥거루 엔딩이 나올 줄이야. 이겼다. 캥거루 엔딩 따윈 나올 수 없지. 이게 좀 있으면 이제 다 죽겠죠? 단일 공격인데 저렇게 맞았다는 얘기는 한 놈만 앞에 튀어나와서 맞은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근데 때리질 못하냐 아예? 엇박이 기묘하네. 야, 하나 죽였잖아. 이제 때려봐봐. 다람쥐하고 자강두천하지 말고. 캥거루 엔딩 진짜로? 아무리 고기래지만 캥거루 엔딩은 말이 아니 되옵니다. 아, 대포 쏠까? 한번 때릴 수 있게 기회를 줄까? 성 뽀개질 것 같으면 대포 한번 쏠게요. 한 대를 못 때리네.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1단, 2단 제대로 콤보가 들어오니까 한 대를 못 때리네요. 한 대라도 때렸으면 한 대씩 한 대씩 때려서 언젠간 이겼을 텐데. 봐, 세지도 않잖아. 그래, 그래, 뒤에서 때려. 물어, 그렇지. 성을 담보로 한번 해보자, 우리. 때리질 못하네. 고양이 큐베는 안 되겠어? 이게 선딜이 좀 있나봐요. 선딜이 얼마지? 0.27초인데? 왜 때리질 못하지? 사거리가 너무 짧아서? 사거리 140. 짧긴 짧네. 근데 110보다는 긴데? 좀 히트백이 많아서 그런가? 아, 히트백이 3이나 되는구나. 자꾸 밀려나서 때리지를 못하는구나. 그래서 자, 그만 보고요. 수고했다. 세상에 고양이 캥거루 엔딩을 보게 될 줄이야. 억울하니까 2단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죠. 탱크 큐베 체력이 6800. 그리고 히트백이 적으니까 아무래도 범위 공격이잖아. 캥거루 엔딩은 아니겠지 설마. 180 조금씩 비싸네. 뭔가 요번에 유행하던 피카츄 모자처럼 생겼는데? 좀 피카츄 모자처럼 생기지 않았습니까?
자, 계속 갑시다. 피카츄 모자처럼 생겼다 이 말이야. 펭귄같이 보이기도 하고 눈을 희미하게 뜨고 보면. 여러가지 형태가 몸에 숨어 있군요. 180원. 얘는 좀 잘 안 쓰게 될 것 같죠? 체력 6.800이면 누구 코에 붙여? 자, 큐베 인사. 와, 더럽게 약하긴 하네. 성체력 다는 거 봐라. 그래도 그냥 고양이보단 세겠지? 그래, 안 밀리잖아. 안 밀리고 공격을 할 수 있고 범위 공격이면 저 캥거루 금방 오래 못 살겠죠? 캥거루 엔딩은 면했다. 성만 맞고 있는 건가? 얘는 안 맞고? 성 뒤에서 지금 공격당하고 있는 거야? 엄청 모였다. 아직 한 마리도 안 죽은 것 같아요. 영혼이 올라가는 걸 못 봤어. 오우, 역시 벽이라 그런지 아무리 체력이 좀 약하지만 이런 하이스코어 도전판에서는 무슨 뚝심을 보여주는데요. 절대 밀려나지 않고. 띵띵띵띵띵띵띵띵. 무슨 바퀴벌레 박멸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군요. 역시 불크 엔딩이지. 뭐니 뭐니 해도 불크 엔딩이 최고. 얘는 왜 나갔지? 그냥 블랙쿠마 잡아보려고. 가자, 블랙쿠마 잡으러. 못 잡았어요. 사거리가 안 닿는군요. 거리지 않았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즐거웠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또 이벤트 자주 하는 것 같으니까 자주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